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동차 역사 속에서 가장 강력한 off-roader 브랜드 중 하나로 꼽히는 지프가 2028년에 선보일 VTOL, 즉 수직이착륙 콘셉트 항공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프는 오프로드의 대명사로서 거친 지형과 험난한 환경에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자랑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의 도전은 단순히 땅 위에서의 주행을 넘어서 하늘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지프가 제시하는 2028년형 VTOL 콘셉트는 단순한 비행체가 아닌 미래 모빌리티의 패러다임 전환을 상징하는 프로젝트라 할 수 있습니다. 지프의 VTOL 콘셉트는 브랜드 고유의 강인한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첨단 항공 기술과의 융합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모빌리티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지프 차량이 사막, 정글, 산악지대까지 주행할 수 있었다면 2028년 VTOL은 도로와 지형의 제약을 초월하여 공중이동까지 가능하게 만듭니다. 디자인은 마치 지프 랭글러와 미래 지향적 드론을 결합한 듯한 형태로 직선적인 차체 라인과 공기역학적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기능성과 공격적인 스타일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Powertrain 역시 주목할 만한데 eVTOL은 완전 전동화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고출력 전기 모터와 초고밀도 배터리를 탑재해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프로펠러 시스템은 가변각 로터 기술을 적용해 안정적인 수직 이착륙과 부드러운 전방 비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오프로드 DNA를 계승한 만큼 단순한 도심 이동뿐만 아니라 산악지대, 밀림, 사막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지프만의 모험 정신이 하늘에서도 그대로 구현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지프 특유의 실용성과 강인함을 바탕으로 미래적 감각을 더한 구성을 자랑합니다. 4인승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조종석은 직관적인 HUD, head-up display와 인공지능 기반 보조 시스템을 통해 초보자도 쉽게 비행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각 좌석은 방탄 소재와 경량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안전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인공지능은 지형 스캐닝과 기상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비행 경로를 제시하며 자율비행 모드도 지원해 사용자는 마치 자동차의 자율주행처럼 편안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지프 VTOL 위 가장 큰 혁신 중 하나는 모듈형 구조입니다. 지상주행 모드와 비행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차량을 단순한 항공기로 한정하지 않고 도로와 하늘을 넘나드는 하이브리드 모빌리티로 정의합니다. 즉, 사용자는 도심 도로에서 주행하다가 교통체증에 맞닥뜨리면 바로 이륙해 하늘길로 이동할 수 있고, 도착지 인근에서는 다시 착륙해 도로 주행으로 이어갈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 과정에서 안전성을 위해 다중 센서와 자동 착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조종자의 실수까지도 보완할 수 있는